도시락 뜯어봤으니까 정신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고, 여기서 여기저기 지금 하부에서 새는 거는 또 이 플라스틱 통을 갖다가 매달고 다닐 정도로 상당히 지금 귀찮고 오일이 많이 빠져나가고, 제조번호는 찾을 데가 없고, 이 로다에 보니까 구십칠 년 삼력기계에서 만드는 로다가 붙어 있는 걸로 봐가지고 구십칠 년식. 이거는 지금 한 팔 리터만, 팔 리터밖에 안 된다는 거지. 팔 리터. 엄청 빠졌어요, 오일이.
아니, 뭐 계속 채워줘, 뭐 계속 새는 분.
예.
에휴.
로타리가 들린다는 게 신기하네. 예. 이 상태에서. 여기도 거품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되는데 꼼짝이 없네. 이쪽으로 가지고.
조집어내야 돼. 조집어내야 돼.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그냥. 그렇지. 음.
다 빼면 일이 커지고.
그 리베라로 돼 있는 게 어디 돼?
오일실이요? 오일실. 그리스 발라가지고요. 여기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여기 안쪽. 스냅링이요. 쏙 들어갔어요. 쏙 들어가가지고 지금 자리를 잡았고요.
살짝 때려봐요, 뒤에서 살짝.
아이고, 이제 들어가네. 이제 들어가네. 카프링에다가 이제 키를 끼고요.
잡아라가지고 식당 거야, 이거. 오일. 뒤에만 들어가, 채운.
계기판을 보니까 천육백 시간, 사용시간은 얼마 안 되는데 제조라든가 사용한 지는 오래됐습니다. 이십오 년.